번잡하고 활기찬 강남의 거리에서는 그 지역이 선도적인 패션과 uptown flair로 알려져 있지만 특이하면서도 경이로운 행렬이 시작되었습니다. 급상승하는 팝 아이돌 빈예서의 열렬한 팬들이 백여 명이 넘게 모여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영향력 있는 인물이자 대표인 박진영과 함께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임무는 공격성이나 시위에 의해 이끌리는 것이 아니라 빈예서의 많이 기다려온 다가오는 콘서트를 환호하고 홍보하는 것에 의해 이끌렸습니다. 이 광경은 단순히 보는 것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팝 아이콘과 그의 끊임없이 성장하는 팬들 사이에서 형성된 밀접하고 거의 가족 같은 관계에 대한 동적인 증거였습니다. 무자비한 경쟁으로 알려진 인기 탤런트쇼 미스트롯 삼 초에 신경 쓰는 결승 라운드 준비 중에도 빈예서는 첫 콘서트를 개최하는 따뜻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것은 단지 이벤트가 아니라 그의 팬들과 더 깊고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고 그들과 더 개인적이고 친밀한 수준에서 연결할 기회였습니다. 행진의 소식은 화제처럼 퍼져나가 강남의 호기심 많은 주민들뿐만 아니라 전국의 놀라움과 감탄의 파도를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행진이 놀랄만한 유일한 요소는 아니었습니다. 분주한 서울 도시의 가장 높은 빌딩 중 하나인 롯데 빌딩에는 빈예서가 그의 콘서트를 홍보하는 거대하고 눈길을 끄는 포스터가 걸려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홍보 활동이 아니라 팬주도 프로젝트였으며 젊은 팝스타에 대한 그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무조건적인 사랑을 물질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빈예서와 그의 헌신적인 팬 베이스에 대한 칭찬과 존경은 일치했습니다. 칭찬의 목소리는 모든 구석에서 메아리쳤습니다. 빈예서의 콘서트의 매력적인 공식 호스트인 엠씨 김성주는 빈예서의 팬덤이 그가 지금까지 목격한 것 중 가장 강력하고 가장 열정적이라고 강렬한 확신으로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의 흥분은 끝나지 않습니다. 미스트롯 삼 초에 많이 기다려진 결말 후 빈예서는 유명한 조영수가 작곡한 새로운 노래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콘서트는 이 새로운 멜로디가 철처음으로 공개되어 빈예서 본인이 라이브로 연주하는 것을 표시할 것입니다. 한편 뒷단에서 빈예서의 팬덤은 그들의 헌신에서 동요하지 않고 콘서트를 홍보하기 위한 다양한 창의적인 프로젝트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열정과 헌신은 어떤 한계도 알지 못합니다.